입니까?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정관장 프로농구 오늘 창원 엘지 대 고양 소노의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양팀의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아, 먼저 홈팀 창원 엘지 삼 연승과 함께 공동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스가 거의 지금 엠브이피 모드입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뭐 평균 뭐 이십 점은 훌쩍 넘고요. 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먼저 홈팀 창원 엘지의 스타팅 파이브입니다. 페이스를 올리고 있는 제이디포, 이재도를 필두로 이관희, 양홍석, 마레이, 유기상이 출격합니다.
네, 이재도 선수 뭐 사백 경기 연속 출장해서 어, 지금 뭐 수상했는데 어, 지금 계속 그 선수, 그 팀을 잘 이끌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리딩 가드 역할을 맡고 있는 이재도 선수가 되겠고요.
아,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왔는데 아마 이재도 선수 수비하기 위해서 나온 것 같은데 아, 또 열심히 해줘야죠.
예, 그렇습니다.
신인 선수가. 네.
엘지 대 양궁 농구를 보여주고 있는 소노. 아, 확연히 다른 팀 컬러 상당히 기대가 되는 매치업입니다.
네, 지금 뭐 보시면 소노 같은 경우는 외곽슛을 이 점 슛보다 더 많이, 어, 지금 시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어, 그래서 그걸 보시면 되고, 지금 엘지 같은 경우는 지금 마레이 선수 필두로 해서 삼 점도 잘 들어가지만 마레이 선수로 해서 골밑 장악이 또 굉장히 좋은 팀입니다. 그래서 수비를 또 강조하는 또 조상현 감독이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어, 색깔이 완전 다른 팀을 좀 보니까 아마도 재밌으면 어우, 마레이 선수보다 더 큰 것 같죠?
예, 그렇습니다.
오누아쿠 선수. 이제 임자 만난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원래 마레이 선수 골밑 low post up을 하면서도 했거든요.
그렇죠. 자, 매치 포인트 시즌 평균 득점 삼 위 대 사 위. 오늘도 다득점 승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홈팀 창원 엘지.
터트려주고 있거든요.
어, 그렇죠. 예,
예, 김준희 선수를 수비를 붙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관희가 공을 잡고 올라옵니다. 이관희. 밖에 없는 팀 사정이고요.
네.
top에서 민기남. 자, 약간 짧았습니다.
아, 예. 네.
리바운드 다툼. 엘지가 가져옵니다. 이관희.
저렇게 과감하게 던지는 것도 괜찮아요.
이관희. 자, 동료를 찾습니다. 양홍 마레이에게 이재도. 자, 이재도 돌아뜁니다. 다시 외곽으로. 오! 살려냈어요. 이관희 다가서면서 엘. 자, 좌중간.
어우.
오, 걸렸어요.
네, 이재도 선수.
블락 성공. 자, 이관희 비하인드 백 드리블.
자,
그 이정현 선수를 잡았어요.
예.
파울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정현 선수가 못 잡을 땐 다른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다른 선수들이 또 수비에 또 자, 지금 오누아쿠 선수가 좀 오펜스를 많이 하거든요.
예.
아,
이관희입니다. 이관희 오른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어, 욕심을 부리거나 지금 그러면은 단호하게 지금 멤버 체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팀의 삼 연승을 이끌고 있는 핫핸드 캡틴 이관희 선수입니다. 세 경기 평균 십이 득점이었고 특히 외곽포가 좀 뜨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이관희 선수가 요 최근에 들어서 어, 굉장히 지금 뭐 득점도 잘해주고 있고 어, 팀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관희 선수가 직전 경기 이후 후훈 선수 인터뷰에서 어, 디비 만나기 전까지 계속 연승을 달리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거든요.
네.
예.
또 그런 걸 또 잘해요.
그냥 예.
네, 이관희 선수가. 그리고 또 약속을 또 지키는 선수고요. 네.
그렇습니다. 디비가 또 어제 그렇습니다. 기회를 많이 받고 있는 양준석입니다. 그리고 이관희와 교체됩니다. 어? 다시 돌아 나옵니다. 이정현에게. 자, 이관희의 수비. 이정현. 자, 언더핸드 scoop shot 안 들어가 길었고요. 리바운드를 가지고 옵니다.
네.
유기상. 자, 그리고 바로 뛰어요. 유기상. 속도 사십니다. 외곽 전달. 이관희. 엘지의 one shot 플레이. 이관희. 이관희 속도 냅니다. 이관희의 왼손 레이업 떨어뜨립니다.
네.
이관희.
여유 있게 올라갔습니다.
이십팔, 삼십이 대 이십팔로 엘지가 리드를 유지한 채로 전반을 끝냅니다.
네, 엘지는 좀 많이 못 도망간 게 어, 지금 비슷하게 간 원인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동점까지 허락하지 않았던 엘지였고요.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저희는 네,
수비가 좋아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하네요.
그리고 양홍석 속도 살리면서 외곽으로 이관희 빼줬고요. 빼줬고요. 이관희 자, 멀리서 터프 샷.
프리를 계속 불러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재도가 달립니다.
네.
바운드 패스 이관희 오픈. 베이스라인 패턴. 이관희 뒤쪽 길게 양홍석 다시 이어봤습니다. 이관희 돌파 림 어택 들어갑니다.
네. 뭐 왼쪽은 네, 왼쪽은
이관희 성공인 오픈 찬스 안 들어갔습니다.
아, 좋았어요.
자, 롱 리바운드인데 tap out 이관희. 자, 이관희가 영리하게 블로킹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laughs> 네. 이게 많이 움직여 그 방.
예,
네.
이정현 선수는 개인 반칙 세 개째입니다.
네. 네, 좀 이렇게 도망가는 플레이가 아니라 부딪혔어요.
이관희 선수가 예,
네, 네.
입니다.
뭐 고의적인 건 없었고요.
자유투를 준비하는 이관희입니다.
아, 이정현 선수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야, 전성현 선수의 존재가 좀 많이 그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좀 이십 점 이상씩 계속 몇 경기 했었는데, 아, 지금 상대가 수비가 또 선수 쪽으로 스위치 디펜스에서 어, 좀 마레이 선수 외에 국내 선수 네 명이 다 지금 이정현 선수를 체크를 하고 있어요.
예. 네.
네.
조상현 감독이 또 이정현 맞춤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된다는 거죠.
예.
네.
두 개 모두 넣었습니다. 다시 이정현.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양홍석 코너 전달 던져요. 앞쪽 빠르게 전개 유기상. 이관희 catch and shoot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사 쿼터의 첫 번째 득점 이관희.
네. 네, 아주 패스도 좋았고요. 찬스가 아주 잘 났습니다.
예.
네.
안정욱, 데이비스. 자, 이관희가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정현 사이드 스텝 이후에 block shot 걸렸어요. 자, 이관희의 수비 성공. 그리고 속공 나갑니다. 이관희 빼줬고, 자, 크로스오버 이후에 이제도 오늘 경기가 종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팔십 대 사십구. 송골매들의 고공비행이 이어집니다. 창원 엘지가 사연승을 질주합니다.
네, 지금 엘지 대단합니다. 수비도 어, 굉장히 열심히 해서 상대팀 어, 그 삼 점을